무진암 무진스님의 즉문즉답. 지나간 과거는 언제나 현재의 연장입니다.
스님, 이 세상에 영원한 게 있을까요? 내 마음은 그대로인데 그 사람은 아닌가 봐요. 항상 저를 먼저 붙잡았던 사람인데 이제 감당할 수 없다고 여기서 그만두자고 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내가 먼저 알았더라면 너무 미안하고 진심으로 후회하는데 좋았던 시절로 되돌릴 수 없을까요?
삼보에 귀의하옵고 이곳 무진암을 찾아주시어 감사드리며 이렇게 인연을 맺어준 부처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다가올 미래는 지금 이 순간과 같고 지나간 과거는 현재의 연장과 같아서 행복이나 후회로 잊혀지지 않는 과거는 현재에 머물러 미래로 이어지지요. 누군가에게 미안한 마음은 스스로 미안한 일을 끌어당기어 생겨나고 누군가에게 고마운 마음은 스스로 고마워할 일을 끌어당기어 생겨남이라. 내 생에 가장 소중한 시간은 지금 이 순간이고 내 생에 가장 소중한 인연은 지금 함께하는 사람이며 내 생에 가장 소중한 언행은 지금 나의 마음을 온전히 전하는 것이지요. 미움도 집착도 성냄도 반성도 후회도 바람도 내 마음의 움직임을 따라 말과 행동으로 나타남이라. 몸과 말과 생각으로 삼독을 짓지 않았는지 항복기심으로 차분히 관조해 보시고 오직 자신의 행위만을 살피시어 좋은 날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곳 무진암에서 항상 부처님과 팔부신장님이 법우님을 옹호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불하세요.
나무마하반야 바라밀. 나의 사찰 무진암 무진합장.